꼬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꼬예유 돼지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마인크래프트의 다이아몬드 갑옷을 또 다른 다이아몬드 갑옷으로 만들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여러분들, 이 다이아몬드 갑옷 있죠? 저희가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뭐 조합 따다다다다 이렇게 만들면은 막 갑옷이 되잖아요. 그 다이아몬드 갑옷으로 또 갑옷 조합법을 만들면은 새로운 다이아몬드 갑옷이 나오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 한번 그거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해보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은 뭐 없습니다. 그 같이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저 혼자 해야 돼요. 아! 맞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는 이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가지고 시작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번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다이아몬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어 효율 오, 내구성 삼, 행운 삼 있죠? 이 곡괭이를 들고 시작할 거예요. 다이아몬드를 많이 캐야 되거든 오늘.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행운 곡괭이를 들고 시작합니다. 그렇다면은 효율이랑 내구성을 왜 붙이냐고요? 내 마음이에요. 한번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일단은 뭐 철 같은 거 오늘 다 필요 없어. 오늘은 다이아만 잔뜩 해야 돼. 다이아 엄청 많이 캐야 되거든. 자, 그러니까 동굴을 찾았는데 이 동굴이 왜 마음에 안 들지? 뭔가 밑으로 내려갈 법한 그런 동굴이 많네요. 아, 아닌가요? 아니네요. <laughs> 아, 다른 동굴 찾아야겠네. 잠시만요 여러분들. 자, 새로운 동굴을 발견을 했는데 어 뭔가 떨어질 만한, 아, 여기, 여기 파고 와야겠다. 어차피 효율이니까 이거 좀 파주고, 어, 탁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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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타라라라락, 탓, 타라, 타라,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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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깨! 오, <laughs> 어, 죽을 뻔했다. <laughs> 자, 드레인 해주면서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Y좌표가 십일. 어, 자, 여기 드레인 해주고 오천사백칠십사 블록. 어, 됐다. 자, 오케이. 다이아몬드. 오늘 다이아몬드 진짜 많이 필요해요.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 자, 다이아 다 캐주고, 오케이. 다이아 열여덟 개. 좋아, 좋아. 오늘 몇 개 필요하지? 몰라. 오늘 진짜 엄청 많이 필요해요. 아, 근데 나무를 안 캐왔네. 자, 여기도 드레인 해주고, 육백사십구 블럭. 자, 다이아몬드야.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오늘. 드레인 해주고, 영암 드레인 해주고. 아, 다이아 이렇게 꼭 많이 필요할 때는 다이아 안 나온단 말이야. 꼭 이런 날에는 에메랄드가 잘 나와. 이유는 모르겠어. 꼭 다이아가 필요한 날에는 에메랄드가 잘 나오고, 에메랄드 필요한 날에는 다이아가 진짜 많이 보이거든? 근데 이번에는 그냥 둘 다 안 보이네. 동굴이 좀 구린가? 오케이! 다이아몬드. 자, 여기 드레인 해주고요. 캐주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좀 아래로 내려가는 동굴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동굴을 찾아봅시다. 아, 여기도 막혀있네. 다른 동굴 가야겠다. 자, 다른 동굴로 왔는데, 어이, 물 색깔 이거인 거 보니까 이거 늪지대다. 이거 딱 보세요 여러분들. 아, 저 보입니까? Swampland biome에 역시 이게 그 물 색깔이 약간 좀 탁해지거나 누래지면은 그 늪지대거든. 자, 여기 근처에서 한번 캐보도록 합시다. 뭐 다이아라고 뭐 늪지대라고 다이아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어... 아, 뭔가 이거 많이, 어, 천오백팔십 블럭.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몬드. 자, 캐주고. 벌써 다이아 스물여덟 개입니다. 어이구, 다이아 또 있어. 사다이아. 오케이, 다 캐주고. 삼십팔 개. 아, 근데 아직 멀었어. 진짜 많이 필요해, 오늘. 다이아, 아, 그래가지고 오늘 같이 할 사람 있으면 같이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아니, 디스코드에 아무도 온라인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저 혼자 이거 캘 수밖에 없거든요. 자, 오케이, 용암 드레인 이천육백오십일 블럭. 생각보다 용암 드레인이 많이 되는데, 오케이, 다이아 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가서 아직 다이아 삼십팔 개면은 진짜 많이 남았어. 엄청 많이 필요해 오늘. 자, 아, 근데 이, 오, 오케이. 아, 근데 나무도 캐긴 해야 되는데, 나무도 캐긴 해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 걱정할 때가 아니라, 하, 다이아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그건데, 행운 곡괭이인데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자, 여기도 한번 드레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이좌표 팔이니까 칠십육 분. 오케이. 아, 좋아 좋아. 다이아 잘 나온다. 자, 육십팔 개 다이아. 아직 멀었습니다. 예, 아직 멀었어요. 일단은 다이아 그 업그레이드된 다이아몬드 갑바만 만드는데도 어, 육십사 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멀었어요. 아이고, 위에도 다이아가 안 보이고. 아, 뜨거워. 자, 다른 동굴로 또 왔는데 오십, 백칠십오 블럭. Y좌표가 십삼. 뭔가 슬슬 또 다이아 나올 만한 Y좌, 오케이! 어, 잘 나오네. 아, 아니 근데 이거, 이거 행운 곡괭이인데 너무 안 나온다. 어, 어, 이천팔백이십사 블럭? 뭔가 느낌이 쎄하죠. 이거 잠시만요. 위에, 아, 요, 이거, 이거 왠지, 왠지 느낌이 쎄하더라. 어? 자, 여기서도 다이아 캐주고요. 여섯 개. 좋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면 뭐 있나? 뭐 나올라나? 어? 또 내려가는 길이야. 어? 자, 드레인 해주고. 동굴 좀 커, 여기. 아, 근데 여기 아니야. 이거 뭔가 좁아지는 거 보니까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아까 저희가 드레인한 곳으로 갑시다. 여기였나? 아까 여기 근, 오, 다이아몬드! 좋아. 자, 다이아 다 캐주고. 아! 아, 다이아 별로 안 나왔어. <laughs> 어, 자, 여기도 한번 캐서 슬쩍 다이아 있나만 확인해주고. 없네요. 자, 아까 제가 이천팔백 블럭 드레인한 곳으로 갑시다. 자, 여기였죠? 여기가 이천팔백 블럭 드레인한 곳인데, 어, 아, 근데 뭔가 여기 내려가기 전에 여기 좀 더 위에 있는 곳을 좀 한번 찾아보고 싶은데, 뭔가 더 있을 것 같단 말이야, 다이아가. 그지? 뭔가 생긴 게 다이아 있을 것처럼 생겼지. 그래, 이게 뭔가 그, 그 이거 동굴에도 관상이 있는데 이 동굴 관상 딱 보니까 다이아 좀 많을 것처럼 생겼어. 드레인 해주고 사십사 블럭 막혀있죠? 자, 내려가 봅시다. 여기 아까 이천팔백 블럭 다 드레인한 곳인데 여기도 뭐 없는데? 다이아가 다 떨어졌나? 에헤이, 동굴이 뭔가 이게 좀 아닌데? 어? 다이아 있어야 되는데. 없네, 없네. 아, 이거 다른 동굴 찾으러 갑시다. 자, 드레인 해주고 칠천사백 블럭. 잠깐만, 칠천사백 블럭? 어? 여기 반대도 용암 있는데? 이백삼십. 오, 다이아. 오케이, 캐주고 여기로 가면은 또 오케이, 또 다이아. 오, 좋아. 오, 일곱 개. 좋아, 좋아. 자, 여기 다 캤고 아까 칠천 블럭 드레인한 곳으로 갑시다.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다이아님. 여기 근처에 다이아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 느낌은 틀리지 않았다고 말해주세요. 증명해주세요.
아, 아, 아니라고 말해. 다이아 있다고 말해. 와, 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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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근데 하나야? 에이, 하나만 나왔어. 이건 다이아 아니야, 이거. 어, 이거 다이아처럼 보이는 돌이야, 이 정도. 사백사십 블럭. 오! 아, 근데, 아, 왜 이렇게 찔끔찔끔 있어. 희망 고문 내게. 일단 두 세트는 넘어가긴 했습니다, 여러분들. 한 세 세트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다이아. 아, 냄새가 나는데. 이거, 어디선가 다이아의 냄새가 나거든? 진하게? 진하게 나는데. 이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 자, 이제 슬슬, 오, 사천 블럭. 좋습니다. 슬슬 이제 그것도 해야 돼. 나무도 캐야 돼. 아, 근데 다이아가 너무 안 나오는데. 어, 오, 다이아다. 자, 캐주고. 아, 근데 오 다이아야? 헤헤이. 뭔가 여기, 여기 뭔가 이렇게 꼬불꼬불한 거 보니까, 아이고, 이거, 이거 에메랄드 나왔네, 이거 또. 어? 에메랄드 말고 다이아 나오라니까. 이거 올라가 보자. 오, 올라오기 잘했다. 아, 다이아몬드. 아, 근데, 아, 하나씩밖에 안 나와, 왜. 자, 다이아가 대략 한 백사십 개 정도 있는데요. 더 있어야 되나? 이게, 아, 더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작대를 꺼냈는데, 어, 제가 일단 먼저 조합법을 좀 테스트를 해볼게요. 몇 개가 필요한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다이아몬드 모자, 어, 강화된 다이아몬드 모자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모자를 다섯 개 만들어주면 됩니다. 왜 다섯 개 만드느냐? 이거를 이제 다섯 개를 꺼내주시고요. 이거를 그대로 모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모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갤럭시 헬멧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갤럭시 헬멧 들고 있겠습니다. 다음은 갑옷. 자, 여덟 개 만들어주고 똑같이 조합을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갑옷 나왔고 벌써 한 세트 반 썼어. 자, 바지 바지 일곱 개 필요하죠? 자, 바, 바지도 똑같이 올려주면은 오케이, 갤럭시 바지가 나오게 되고요. 아! 아, 다이아몬드 딱 하나 필요해. 하나만 더 필요해. 자, 야, 야, 다이아몬드 하나만 더. 이거, 이거 캐, 이거 캐가자. 자, 아, 이게 하나가, 아, 여기, 이게 하나가 부족해가지고 못 만드네. 다이아몬드야, 하나만 나와줘. 너 하나만 있으면 돼. 너만 오면 go. 자, 다이아몬드 하나. 오케이, 다이아몬드. 자, 좋아요. 해가지고 바로 신발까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만들어주고, 신발도 똑같이 올려주면은 갤럭시 신발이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겁니다, 여러분들. 갑옷을 또 갑옷 모양으로 바꿔주면은 갤럭시 갑옷, 다이아몬드 갑옷에서 업그레이드된 갤럭시 갑옷이 나오게 되는 거죠. 색깔조차 다릅니다. 이 파란색을 합쳐가지고 보라색을 만들어냈어요. 한번 그러면은 올라가서 어떠한 능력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올라왔고요. 한번 입어볼게요. 일단은 입었을 때 모양, 모양은 오, 오, 뭐야? 어, 좀 뭔가 갑옷이 고퀄이 됐는데? 그죠? 약간, 약간 고퀄이야. 오, 뭔가 좀 은하수를 표현한 그런 텍스처인데? 자, 그리고 어? 뭐야? 오른쪽에 능력 어, 뭐야 이거? 아, 여러분들 갑옷을 입으면은 이게 무슨 포션 효과 같은 걸 받네요. 모자를 입으면은 성급함. 아, 빨라지는 거. 여러분들 이거 캘 때 빨, 오, 오, 지진. <laughs> 어, 뭐야. 아무튼 캤을 때 엄청 빨라지는 거. 여기다가 이제 효율까지 붙이면은 그냥 <laughs> 그냥 마구깽이가 돼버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성급함이 붙어 있고요. 자, 갑옷 입어볼게요. 저항. 아, 저항. 그지. 특수한 능력이 있어줘야지. 자, 저항은 이제 맞을 때 데미지를 줄여주는 거고요. 자, 바지. 힘. 아, 힘. 압도적인 힘으로. 어, 자, 한번 힘 테스트를 해볼까? Summon horse. 말. 어, 너무 애기말이라 약해 보여. Horse. 오케이. 오, 체력 세 칸씩 가. 오, 힘 삼을 받기 때문에 데미지도 꽤 나쁘지 않습니다. 신속함까지 들고 있으면은 이렇게 동네에 있는, 아니 근처에 있는 이런 토끼도 한방 컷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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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버릴 수 있죠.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신발. 아, 신속. 아, 신발이 신속이구나. 신속 있는 줄 알았어. 너무 빠르길래. 신속 붙어있으면은 그냥 탁 잡아버릴 수 있죠. 어, 이런 식으로 갑옷을 입을 때마다 조합을 이렇게 통해가지고 버프를 받을 수 있네요. 아, 그렇지. 있어야지. 자, 두 번째로는 갑옷이기 때문에 내구성이나 방어력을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제가 혼자 있기 때문에 방어력을 테스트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조금 있다가 디스코드에 친구 한 명 오면은 그 친구를 데리고 와서 한번 저를 때려보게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램님
뭐야 이거?
Hi.
아니 뭐 hi야.
<laughs> Hi.
뭐야 이거 무슨.
아, 이게, 이게 말하면 좀 긴데, 아무튼간에 이거 램님 부른 게, 이거 제가 갑옷을 테스트 하려고 그랬는데, 친구가 없어가지고, <laughs> 그, 제가 저 혼자 때릴 수 없잖아요, 저를?
예. 아, 아니 갑옷이 되게 특이하네.
예. 반짝반짝하죠? 이거 뭔 갑옷 같아요, 이거. 딱 보면은.
지금 자 뒤로 살짝 가보세요. 뒤로.
예, 뒤로.
어, 거기 멈춰 멈춰.
예.
어, 어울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 얘로 만들었구나.
<laughs> 아이, 뭔 소리, 이거 갤럭시 갑옷이에요, 갤럭시 갑옷.
색깔도 비- 아, 그래요?
예, 이게 그, 아니, 뭐 헤드폰 갤럭시야.
아, 그 핸드 핸드폰 갤럭시?
그게 아니라 이게 다이아몬드 갑옷을 업그레이드한 다이아몬드 갑옷이라고요. 다이아몬드 갑옷 여덟 개로 갑옷을 또 만들면 이 갑옷이 나온다고.
음. 어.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의 갑옷 그 능력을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맨주복이니까 안 아프죠.
이게 근데 특수한 능력이 있어. 이게 봐봐, 신발만 신고 있으면은 속도만 빨라지고, 이게 또 뭐 바지를 입으면은 뭐 힘, 그리고 갑옷 입으면 저항, 뭐 성급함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거 방어력 테스트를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램님은 저를 때려주시면 됩니다.
음, 주세요.
자, 하나씩 때려보세요.
그 힘 버프 왕창 붙여도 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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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왜요? 아, 왜요?
안 되죠, 안 되죠.
다, 아, 좋은 갑옷이라며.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그 다이아, 아, 이거 뭐 나무 칼은 절대 안 아프고, 어, 아이.
나무 칼에 그러면은 힘 버프 붙여도 되나요?
아니, <laughs> 왜 자꾸 힘 버프를 붙일라 그래요. 아, 돌갑옷도 안 아파. 안 아프네.
철 안 아프고요. 다이아 때려보세요. 다이아. 안 아파. 와, 진짜 안 아파. 그냥 안 아파.
맨주먹으로 때려볼게요.
<laughs> 아, 잠깐만. 아, 뭐 이상한 짓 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왜 뒷걸음질 쳐?
<laughs> 뭐 이상, 아, 아니, 아니 이상한 짓 했잖아.
아, 아니, 칼 맞았는데 안 아픈데 맨주먹 맞아도 안 아프겠죠.
때려보세요.
아, 진짜 때려봐도 돼요?
때려봐요.
진짜 때려요?
때려요.
어, 오케이.
뭐야, 안 아픈데?
어? 어, 진짜 안 아프네. 아, 뭐야?
에?
어.
왜요?
아, 이게 <laughs> 버프가 안 걸리네. 아, 조치를 굉장히 빠르게 하셨네요.
<laughs> 아, 일단은 그 일단 이게 당연히 다이아 갑옷, 뭐 다이아 모자 이런 거를 강화를 시킨 다이아몬드 갑옷인데 이게 엄연히 그 뭐 아프면 되겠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테스트 해볼 거는 뭐냐면은 하나씩 입고 있을 때 다이아 때려보실래요?
어. 아, 오케이.
음. 어, 잠깐만. 어, 야야야야, 잠깐만, 이거 아파요. <laughs> 아, 이거 아파요. 이건 아파요. 잠깐만요. 갤럭시 갑옷 이거 이거 한번 때려보세요. 어? 이게 저항이 붙어있거든? 한 칸씩 달아. 반 칸씩 달거나 한 칸씩 달아요.
어.
어, 이게 좋구나, 이 갑옷 효율이. 어, 자, 저, 제가 한번 바지를 입어볼게요. 때려보셈. 어? 야, 바지까지 이거 두 개만 입으니까 거의 안 아프네. 나 셀걸 내가 이제? 호잇? 세지 나.
어, 아파.
어, 내가 이게 바지를 입으면 힘 버프를 받아가지고 꽤 쌤.
어. 어, 아파요, 진짜. 어, 엄청 아파.
헤이! 헤이!
세 칸씩 달아, 세 칸씩.
그죠?
예.
어, 여러분들 결론 났습니다. 이거 뭐 그냥 갑옷만 입고 있어도 웬만해서 다이아 풀세트 입은 사람이랑 싸우면은 어, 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왜 이거 힘버프 이거 안 붙게 해놨냐고요.
오. 아니, <laughs> 그, 그 꼼수를 자꾸 쓸라 그러시면 어떡해요. 예?
아니, 이것도, 이것도 만약에 견디면 진짜 좋은 갑옷 인정할 수 있잖아.
그러면은 바지를 한번 입어봐. 자, 때려보세요.
예.
오! 안 아파!
그래, 힘 쓰리 말고 한 힘 이백오십오 만렙 한번 해보자니까.
하, 아니, 그건 어떻게 버텨? 어?
아, 버틸 수도 있지.
그 마인크래프트 그거는 노치가 와도 못 버텨, 그거는. <laughs>
아니, 근데 힘 이백오십오를 붙여도 견딜 수 있는 갑옷들 있을 수 있어요.
어? 만들어볼까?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와, 이거 두 개만 입어도 되네, 두 개만.
음.
아, 자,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만든 갤럭시 갑옷 세트, 다이아몬드를 강화시킨 다이아몬드 갑옷 세트 이렇게 한번 만나봤고요.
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